여자들 중에 서도 아 내가 비자 줄게 약간, 약자가비자신세감みたい이 내가 오거야 맞아요. 뭐, 그런, 그런 뜻이 또, 있죠. 네. 그런, 타칭이 있어요. 결혼을 하면 좋을까? 비자, 비자, 데려가야죠. 블루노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노라 TV입니다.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 신니 오늘은 뭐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 비자 또 제가 이제 일본에서 10년 살았지 않습니까 뭐 사실은 10년을 채워서 산건 아니고 횟스로 올해가 10년째입니다 2016년도에 제가 왔기 때문에 2016년도 여름에 왔기 때문에 지금 만으로 9년 횟스로 10년째 살고 있는데 일본에서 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 주변에도 비자 문제 때문에 일본에서 거주를 할수 없게 돼서 돌아가신 분들이라든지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일본에서 살기 위해서 어떤 비자가 필요하고 어떤 비자가 있고 그걸 취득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과 시간과 인내와 고난과 준비와 신념과 정의와 발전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10년을 살아도 영주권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10년 살다고 무조건 영주권을 받는 건 아니고 일단 기본적으로 일본에 살려면 비자가 필요하죠. 음, 응. 맞죠. 어. 내가 살고 싶으니까 살겠다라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고 어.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뭐 무비자 입국, 무비자로 일본에 들어오시는 경우는 한 번에 90일간 체류 허가가 나옵니다. 참고로 1년에 180일까지 그 관광 비자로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누가 검사하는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90일 들어왔다가 들어갔다가 다시 90일 들어갔다가 내가 나가. 이걸 계속 반복해도 되긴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1년에 180일 이상 거주할 수 없도록 되어 있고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겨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180일 이상이 나왔다고 라 하면 나중에 일본에 입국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180일을 지키는 걸 추천드리고 결국 일본에 살기 위해서는 딱 하나 비자 가 그러니까 필요한 거고 사람들이 뭐 영주권 시민권 뭐 아니면 이민이라고 말하는 건 전부 다 다른 얘기라 가지고 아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일본은 이민비자라는 게 없어요 캐나다라든지 뭐 호주라든지 이런 데는 제가 이민비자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은 이민비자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무조건 목적이 있어야 돼요 비자라는 건 무조건 목적이 필요한 거고 흔히 말하는 어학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라는 게 필요하고 여기서 아까 말한 영주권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영주 허가는 한번 받으면 영원히 거주를 허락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주권을 받으면 그냥 일반 비자랑 똑같은데, 다른 비자는 목적이 있으면 그 목적에 맞는 비자가 나와요. 어학원을 1년 다니려고 왔으면 1년짜리 비자가 나오고, 뭐 회사에 취직하려고 했으면 그 회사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에 따라서 막 3년짜리가 나올 수도 있고, 5년짜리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데, 그게 끝나면 모든 비자는 내가 여기에 온 목적이 끝나면 끝나는 즉시 나가야 돼요. 어학비자를 받아가지고 유학으로 왔으면 유학이 끝나면 나가야 하고, 취업비자로 왔으면 회사를 그만두면 나가야 하고, 결혼비자로 왔으면 뭐 이혼을 한다든지 뭐 하면은 별다른 이유가 없지. 이상 나가야 돼. 근데 영주권은 유일하게 다른 게 뭐냐면 영주 허가가 취소되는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자동 연장돼요. 응. 그러니까, 다른 비자는 내가 있어야 할 이유가 있어서 있는 거고, 그 이유가 없어지면 나가야 하는데, 어. 영주 허가는 반대로 아무 일 없으면 있는 거고, 영주 허가가 취소되는 일, 예를 들어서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국가 질서를 어지럽히는 뭔가 중대한 뭔가를 했다든지, 예를 들어서 데모, 시위, 정치적인 행동, 아니면 뭐 간첩 관련, 산업 스파이 관련, 국가의 권익을 침해하는 또는 국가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국가의 뭔가 해가 되는 일을 했을 때, 영주 허가가 취소되고, 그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점이 조금 다릅니다. 근본적으로 영주 허가랑 비자는 그렇게 다르지 결국 영주권도 비자의 한 종류인 거에는 전함이 없다 그러니까 영주권이라고 하는 걸좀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에이주켄って言ってるけど 에이주켄っていうのはなんか 켄리みたいに聞こえるじゃん 음. 우리에 그런 권리가あるわけではないんだよね強化우리나가쓴데르だけ데そ레오교化가토리消사れたら나라는게 음, 음. 있어야 우리라에켄리가あるわけではな 음. 그러니까 음. 에이주켄っていうのは 조금 가시 아,そう 국가로는ね 가가 응, 결국全部 응. 음持ってるものだか 우리나라에는そんなに 응, 응. <laughs> <laughs> 어쨌든 영주권이라는 말은 조금 일본에서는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다 생긴 거何? 회식 한번 가는 것도 부담돼 맞아 근데 나 한국 친구한테 이번에 들은 게 있는데 우리처럼 지출이 큰 집들은 꼭 알아야 하는 지원금이 있대 한국에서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놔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거든 우리도 받을 수 있어? 이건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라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대 본사에서 안 알려줘서 모르고 놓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더라 아정당에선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까지 받을 수 있어 근데 이 사람 누구야? 잘생겼다? 그치? 한국에선 엄청 유명한 배우 원빈님인데 아정당의 혜택과 서비스에 만족하셔가지고 이번에 모델을 하신 거래 오 여기 지원금 받은 법도 엄청 쉬운데 택도 많이 주는 보다 괜히 전국 가입자 수 1위가 아니지 혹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도 보상해줘 이런 걸왜지 말해? 360% 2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해서 앱 전화 카톡 아무거나 편한 걸로 연락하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아정당은 이사랑 청소도 유명한데 이사 당일 불만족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 이사도 가능하대. 우리 이사해기도 했잖아. 안 좋은 다님 있고 환불 신청하면 되겠네. 우리 어머니한테 말해선 들자. 이젠 몰라서 손해본 일 없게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정소, 카드까지. 아, 아 정당하게 받자. 아, 정당. 아, 정당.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얘기하는 게뭐 시민권인데 시민권은 그냥 음. 국적이죠. 귀화. 그리고 참고로 귀화를 하게 되면 한국 같은 경우는 자의로 해외 국적을 취득한 순간 한국 국적이 없어진 걸로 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한국에 얘기 안 하고 일본 국적을 취득한 채로 한국 국적과 일본 국적 동시에 다 행사를 하면 이건 불법입니다. 근데 이제 일본이란 나라의 정부가 한국 정부 야, 너네 국민 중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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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장 모씨 김 모씨 이 모씨 박 모씨 최 모씨가 올해 일본 국적을 취득했다라는 걸 통보하잖아. 이건 내정이잖아. 이거 내정. 내가 뭐 어느 나라에 누구를 시민권을 줬다라는 걸그 나라한테 따로 통보를 하지 않아가지고 불법적으로 일본 여권이랑 한국 여권을 동시에 쓴다든지 사람들도 있지만 이게 적법한 절차 그러니까 가끔 있어요. 뭐 태어나자마자 국적을 받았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결혼을 하면 자동으로 국적을 주는 이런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국적이 부여됐을 때는 아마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두 개를 다 유지할 수 있는. 건데 내가 자의로 해외국적을 취득하는 순간 한국국적은 없어집니다. 음. 이, 이게 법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시민권이라는 건 그냥 그 나라 사람이 되는 거지. 뭐 비자라든지 이런 거랑은 관련이 없다. 자 그러면 이제 비자에는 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희 채널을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마 취업비자를 생각하실 거기 때문에 취업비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 제일 간단해요. 취업이. 왜냐면 회사라는 신용도가 개인이랑 비교도 할수 없을 정도로 큰 주체가 보증을 서주는 거기 때문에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취업비자라는 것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취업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취업비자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일본에서 내가 만약에 이 일을 한다 대학교 4년제를 나왔으면 아무 상관이 없고요 대학교를 나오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문대학교라든지 전문학교라든지 고등학교 졸업을 했을 경우에는 일하려고 하는 그 일에 대한 경력이 2년 이상 있던가 아니면 그거에 대한 자격증 또는 내가 그 전공을 했던가 그런 경우에만 취적이 가능하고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요리 전공을 했어 요리 학교를 나왔는데 일본에 가가지고 요리 말고 다른 일을 하려고 해 사무 업무를 하려고 해 근데 내가 이 사무 업무에 대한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일본에 올려가는 비자가 안나옵니 難しいんですよ、だから。うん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도 내가 그냥 얘 뽑고 싶어 라고 해서 뽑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거에 대한 경력도 있고 내가 지금 이 일을 시키고 싶어가지고 자 내가 뽑고 싶으니까 내가 너한테 비자 줄게 해가지고 그냥 신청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외국인을 고용할 만한 능력이 있는지를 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서 이 사람이 담당할 만한 일이 있는가 얘를 써야 되는 이유가 있는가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또 내가 월급을 줄 능력이 있는가 뭐 이건 당연히 봐야겠죠. 그 다음에 사무실 같은 데 사진 찍어가지고 얘 자리가 있는가 도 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실제로 조직에서 어디에 위치를 하게 되는지도 보고요. 조직도 같은 것도 써야 되고요. 제가 옛날에 했던 경우에는 회사 간판 같은 것도 찍어가지고, 진짜 있는 회사다. 라는 것도 내야 되고, 뭐, 회사 사무실에 대한 계약서도 내야 되고, 뭐, 그 자리 있으면 자리 사진도 찍어서 내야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포스트함 있잖아요. 우편함. 우편한 사진 같은 것도 찍어서 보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 회사를 다닐 때, 이름만 되면 다 아는 대기업의 계열사였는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비자 연장을 할 때, 너네 회사가 고용하고 있는 모든 외국인의 리스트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내가 일하고 있는 자리 사진 찍어야 되고 우리 사무실 전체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내 자리가 어디고 내 주변에 지금 누가 앉아 있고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내가 회사에 와가지고 아침에 출근해서 뭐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업무일지 업무일지도 다 적어서 내야 되고 출장도 가는지 뭐 출장 가면 어떤 일을 하는지 내근을 할 때는 무슨 일을 하는지 그다음에 컴퓨터로는 무슨 일을 하고 실제로 어떤 프로그램을 다루는지 뭐 이런 것까지도 다 적어서 내야 됩니다 어. 그다음에 또 회사에서 뭐 수많은. 회사 관련 서류, 뭐 회사의 법인 등록증 뭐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도 다 갖다 내야 되고 여튼 그렇게 해야지 나옵니다 회사가 되게 멀쩡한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지 나오고 그래서 멀쩡하지 않은 회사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멀쩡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새로 세운 지 얼마 안된 회사라든지 아니면 뭐 사무실이 조그만해. 자리가 한 두세 개밖에 없어. 그러면은 안 나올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많이 따는 게 경영비자인데 경영비자 같은 경우도 그냥 내가 법인을 세운다고 나오는 건또 아니고요. 오프라인 사무실이 있어야 하고 일본인을 두명 이상 고용해야 합니다. 이게 조건이 바뀌었어 조건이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세 명일 때도 있다가 두 명일 때도 있다가 다섯 명일 때도 있다가 막 그런데 일단 일본인 혹은 일본인 영주자, 영주자도 같이 쳐줘. 두 명인가 세 명인가 고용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자본금도 500만 원 이상 필요해요. 5천만 원 이상. 그렇다고 해도 무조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사업을 내가 영유할 만한 아이템이 있어야 하고 그걸로 해서 소득을 벌어가지고 이 내가 지금 고용하고 있는 일본인 혹은 일본인 영주자를 먹여 살릴 만한 급여를 줄 만한 수익이 창출된다는 것도 또 보장해야 하고 또처음엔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먼저 부동산부터 계약을 해야 되니까 부동산을 계약할 현금이라든지 비자가 나올 때까지 버틸 월세를 낼 돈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사업을 할 아이템만 있고 열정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또 사업자 비자도 나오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사업자 비자 따기가 은근 어렵고 그런 것도 많아요 나 이름만 올려줘라 해가지고 돈 주고 그렇게 해서 뭐 비자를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나 진짜로 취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위장 취업이 아니냐라고 의심을 받아가지고 못 받고 결국 취업도 캔슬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어떤 재료 자격이든 10년을 채우면 일본에서 영주권을 신청할 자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미린도 아미린이몇 살인적이에요? 나살인적이에기 高校生、中学生 고고세가 나 고고세. 응. 그렇지. 아멘이 5살이 왔으니까 응. 10년을 채면엔 15살이죠. 응. 만으로 15세면은 17살이니까 고1이죠. 응. 그러면 그때 신청했으면 고등학교 학년때쯤에 응. 영주권이 나왔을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대부분 10년을 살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영주권을 신청할 자격이 좋아지고 그때 영주권을 신청하면 대부분 한 1년 정도 걸려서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더 빨리 나온 사람도 있고 더 늦게 나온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한 1년 조금 안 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응. 요즘은. 저는 나름 최근에 영주권을 받은 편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10년이라는 게 조금 애매하긴 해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10년을 채워도 왜 영주권이 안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연속 거주 10년입니다 연속 이 음. 연속이라는 게 되게 힘들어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워킹홀리데이를 하다가 한국에 잠깐 들어갔어 거기 1년이 끝나가지고 근데 일본이 너무 좋았던 거야 나는 일본에 다시 취직을 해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취직을 바로 해서 예를 들어서 바로 일본에 와가지고 다시 또 일을 했어 그래도 기간이 한번 끊기면 연속 거주로 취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비자가 끊겨가지고 돌아갔다 들어오면 그거는 끊긴 거야 그리고 비자가 연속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1년에 200일 이상, 절반 이상을 해외에서 보냈어. 일본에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200일 이상 나가 있었으면 그때는 일시 귀국한 걸로 보고 그 다음부터 다시 10년을 채워야 돼. 요 연속으로 그래서 10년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10년을 있었더라고 하더라도 내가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연속 거주가 아니면 영주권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살았다고 무조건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단 6개월도 쉬지 않고, 비자는 단한 번도 끊기지 않고, 10년을 버텨야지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굉장히 영주권을 받기가 실제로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내가 산 지는 뭐한 20년이 됐는데, 중간중간 계속 왔다갔다 해가지고, 비자가 끊긴 적이 있어가지고, 영주권을 못 받은 제 친구도 실제로 있어요. 아직도 영주권이 없는 친구도. 걔는 지금 20년을 살았는데, 아직도 없지. 어쨌든 하나 더 조건이 있는데 5년 이상을 취업 비자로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박사까지 했어, 아니면 석사까지 했어. 그래가지고 대학교 4년, 대학원 2년 해가지고 6년을 일본에 학생으로 살았고 그다음에 취직을 해가지고 4년 동안 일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10년을 채웠다라고 해서 영주권을 받을 수 없습니다. 취업 비자로 일본에서 일을 한 기간이 5년 이상, 그리고 총 기간이 10년 이상, 그리고 이 5년도 그냥 알바라든지 이런 거안 되고 취업 비자를 소지한 상태에서 4대보험다 들고 사원인 상태에서 5년을 채워야 돼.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렵긴. 어릴 때부터 일본에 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일본인이랑 결혼을 하거나 혹은 일본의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 영주권자 3년을 결혼 상태를 유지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고요 그 3년 중에 1년이 일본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이건 지금 영주 취업 비자 영주권에 대한 얘기죠. 일본 귀하 아까 말한 시민권을 따는 거는 조금 쉽습니다. 음. 5년만 있으면 돼요 5년만. 그래가지고 일본에서 오래 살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귀하를 해버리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왜냐 면귀하 같은 경우가 조건이 훨씬 더 쉬워요. 일본 국가의 입장에서는 저희 같은 외국인이 외국인으로서 계속 살면서 영주권을 주는 것보다 일본인이 돼주는게 일본 입장에선 이득이거든요. 일본인이 되는 기준은 일본 영주권을 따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대신에 일본 국적은 심사를 까다롭게 봐요 그러니까 되기 위한 허들은 낮은 대신 심사가 까다로워요. 서류 같은 것도 더 많이 내야 되고 까다로운데 영주권은 되기 위한 허들이 높은 대신 이 서류만 맞추면은 영주권은 나와요. 이 서류가 뭐 예를 들어서 모자라니까 이것도 내라. 아니면 뭐 이거 조금 애매하니까 뭐이 서류도 내라. 저 서류도 좀 떼줘라. 뭐 이런 경우는 있어도 여기서 내라고 하는 모든 서류를 다 갖추고 내가 영주권을 받는데 적합한 조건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쓸데없는 이유로 영주권이 안 나올 일은 없어요. 영주권은 조건만 맞으면 나오는 거 근데 국적은 내가 조건이 다 맞아도 나라에서 주기 싫으면 안 주는 거예요. 가지고 오히려 이런 부분은 더 국적이 힘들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주변에서 비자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해외 나와 살면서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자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남자는 특히. 응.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남자는 진짜 많아. 왜냐면 보통 뭐내 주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본에 오면 대부분 일본인 여자친구를 사귀거든? 근데 내가 이제 이직을 해야 되는데, 조금 쉬고 싶다라든지, 여길 건 없으면 쉬지도 못하니까 회사를 그만두면 나가야 되니까. 음. 비자 기간이 남아있더라도 내가 회사를 그만두면 바로 신고를 해야 되고, 재취업을 하지 않으면 내한 달인가, 두 달인가 이내에 나가야 돼요. 바로바로 바로 이직을 해야 되고, 일을 쉴 수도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비자 문제에 걸려가지고 뭔가 좀 행동이 제약이 생길 때, 이제 일본인 여자친구가 있는 한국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결혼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차피 결혼 적령기고 대부분 내 주변은 다 이제 20대 중후반부터 이제 30대 초중반이 많으니까 이 나이대에 일본에서 살면서 일을 하고 있고 일본인 여자친구가 있고 그러면은 그냥 결혼합시다가 돼버리는 것 같아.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뭐 준비 같은 게 필요 없잖아요. 결혼식이랄까 이런 걸 하는 가지만그전에 결혼 도 그거는 간단 거. 뭐다세봐이 얘기. 한국은 다르잖아. 결혼 준비가 엄청 많잖아. 왔다 다 가지고. 아そ대だ 결혼 준비라는 게 엄청 많은데 응. 일본은 솔직히 결혼 준비라는 게 없거든요. 그냥 인사만 드리고 <laughs> 오케 이뭐라때 <laughs> 야리마쇼. <놀러> 때에레바 <때에봐라> 모우 뭐, 라이슈데모 슈와케노 게요비데모야로까 미타나 칸지이 그리고 하고 나서 이제 뭐 결혼식을 하든지 <놀러> 신혼여행을 가든지 약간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어차피 우리 결혼할 거고 사랑하고 좋고 지금 비자 필요하고 결혼할까? <laughs> 이렇게 돼서 여자도 그런 사람 꽤 많아 근데 일본 여자들 중에서도 아 내가 비자 줄게. 약간 약간 자신이 비자의 신청가みたいに. 내가 야루요 みたいだ.確かに 뭐そういう 결혼하면 좋지 않나요? 미샤 비자... 남자친구가 고민하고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럼 여자친구가 에라상에 와요 할까? 알죠? 본적있어 아니요, 본적 없어요 어디서 봐도 알아요 응? 마 이런 사람들 보면서 제가 할까? 그런 패턴이 꽤 있어요 물론 하이그샤 비자도 결혼하면 무조건 나올 게 아니라 하이그샤 비자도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고 일본인 쪽이 한 명을 최소한 부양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이 있어야 해요 보통 한 명을 부양하는데 대충 1년에 2 0 0 음. 그러니까 여자 수익이 4천만 원을 넘어야 돼 1년에 여자 수익이 대충 1년에 한 3천 5백에서 4천만 원한 4천 이상이면은 대부분 나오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한 명을 내가 부양할 수 있다라는 보증이 되는 거니까 뭐 연봉 4천이면 굶어죽지 않잖아요 두 명이서 음. 그러니까 여자 연봉이 한4 0 0만원 이상 되면은 그냥 여자가 결혼하자고 내가 비자 준다고 약간 이런 여자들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냥 아 결혼하자 여자가 비자 준단다 그런 <laughs> <한> 거 있구나 <있어야. 웃음> 어, 그래서 결혼해서 비자를 챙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자는 잘 모르겠어요 제 주변에 이제 한국 여자 지인이 거의 없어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는데 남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상하네. 이상해 이상해 한국 남자들 일본 오면 꼭 일본 여자친구를 만들더라고 음. 응. 그리고 다 일본 여자친구들이 착해 <laughs> 다 결혼하자 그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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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경우가 많아 뭐 이건 잡담이고 어쨌든 그렇게 비자를 받는 게 어렵다. 그러니까 10년을 산다고 다 영주권 받는 것도 아니고 10년을 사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고 비자가 취소돼서 한국에 들어간다는 게 되게 음. 특별한 일도 아니고 정말 많이 일어난 일이고 해외 사는 거에 이런 힘든 게 있다. 물론 누가려 누가, 누가 칼 두고 협박했냐 일본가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힘든 게 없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인디스카. 음. 응. 끝났습니다. 네. <laughs> 끝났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